안녕하세요. 저희 채널을 방문해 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99년도 직장암 3기 판정을 받고요, 오랫동안 투병생활을 해왔었습니다. 암 판정 후에 현대의학에만 의존하지 않고 자연치유생활법과 또 자연건강식, 건강심리치료라든지 또 웃음치료, 웰대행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의 도움을 받고 적극적으로 활용한 결과 지금까지는 재발이나 이참 없이 건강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을 소개하는 자연처럼 황재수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지난번에 이어서 물이야기 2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발암물질이 우리 몸의 예민한 부위에 접촉하기 전에 물이 발암물질을 몸 밖으로 씻어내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요, 독소를 희석시키거나 또 배출시켜서 신체를 정화시켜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만약 이 독소들이 배출되지 않고 몸에 흡수된다면 암뿐만 아니고 또 이 두통이라든지 피로감, 통증이 심한다든지 또 만성질환의 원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몸에 이로움을 많은 주는 물인데요, 기왕이면 이 물의 효능을 극대화하는 방법이 있다면 한 번쯤은 적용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것이죠. 제가 오래전에 물은 답은 알고 있다라는 책을 보게 되었습니다. 거기에는요, 물이 어떤 길을 받아서 혹은 좋은 파장을 받아서 좋은 결정체를 만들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나쁜 결정체를 만들기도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70%의 물로 구성된 우리 몸이 좋은 말과 아름다운 기에 좋게 반응한다는 것이고, 나쁜 말을 하게 되면 그 말을 들은 사람의 몸속에 있는 물이 나쁜 결정을 이루어서 몸에 해롭다는 것을 이야기하였습니다. 정말 신기하고 놀라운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그 책을 보고 난 뒤로부터는요, 물을 마실 때도 정말 정성을 들여서 마셨고, 또한 물을 만날 때도 적극적으로 저의 감정을 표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물을 제대로 지금까지 마셔왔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잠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 물을 사랑이라는 단어, 감사라는 단어를 들려주고 난 뒤에 이 물이 결정될 때 효과를 띠는 이런 현상을 보이더라는 것이죠. 굉장히 아름답잖아요. 이놈 망할 놈 이렇게 아주 거친 말을 쓰니까 상처 주는 말에는 이 물 육각형이 그냥 어스러져 버리고 팍 퍼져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you fool, 이 바보야, 너는 바보야, 이렇게 했을 때도 흉측스럽게 변하더라는 것이죠. 아, 짜증나네, 죽여버릴 거야 이 자식이라니까 물 입자가 마치 어린아이가 폭력을 당하는 듯한 그런 형상으로 이렇게 나타나더라는 것이죠. 저는 예전에 이 물 공부를 하면서 이 책을 보면서 정말 놀랐습니다. 과연 물이 이럴까? 이런 의아심이 굉장히 많이 들었죠. 그리고 어휴, 악마, 악마 같은 놈 이러니까 이렇게 변하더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아, 천사 같아 이런 말 하니까 정말 물 입자가 전부 다 아름답게 천사처럼 이렇게 모이더라는 것이죠. 그리고 네, 그렇게 해주세요. 자연의 순리를 따를게요 이러니까 물 입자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이쁩니까? 그리고 막 뭐뭐 못해 막 명령했을 때 아까 그 악마와 같은 말을 했을 때와 형상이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변하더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베토벤의 운명 같은 이 좋은 음악을 들려주니까 아주 로맨틱한 형태로 모습이 참 아름답게 변하면서 아주 세밀하고 잘 정돈된 아름다운 모양으로 이렇게 나타나더라는 것이죠. 그렇죠. 그리고 헤비메탈 음악, 아주 시끄럽고 가사도 막 비속어도 많고 막 이상한 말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이런 말 들으니까 이렇게 형태를 나타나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발디의 사계의 봄, 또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아름다운 모양을 띠더라 합니다. 자, 여러분 참 재미있죠. 사랑과 감사의 말을 들려준 뒤에 증류수에다가 텔레비전을 가까이 하니까 사랑이라는 감사라는 말을 들은 말은 이 증류수는 모양이 그대로 전자파에 의해서도 어그러지지 않고 형태를 그대로 띠더라는 것입니다. 그런 말을 들려주지 않고 그냥 증류수를 텔레비전에 가까이 댔을 때 이렇게 형태가 없어질 정도로 어그러지더라는 것이죠. 또 사랑의 감사를 말려 들려준 증류수에다가 컴퓨터를 가까이 댔답니다. 근데 약간 어그러져 있죠, 그렇죠? 컴퓨터에 갖다 대니까. 그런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 증류수에 컴퓨터를 가까이 하니까 그 육각형이 거의 다 형태가 없어지고 이렇게 악마와 같은 비슷한 형태를 띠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 감사의 말을 들려준 증류수에다가 휴대폰을 싹 가까이 대보니까 그 육각형에 가까운 형태를 띠면서 또 아무것도 하지 않은 증류수에 휴대폰을 그냥 가까이 대니까 이렇게 형태가 어그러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휴대폰이나 전자파가 많이 나오는 이런 전자기기들은 우리 암 환우님들이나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은 상당히 좀 멀리 해야 되겠죠. 그리고 사랑 감사의 말을 들려준 증류수를 전자레인지로 한번 데워보니까 그래도 육각형이 딱 선명하게 이쁘게 남아있는데 아무것도 들려주지 않은 증류수를 전자레인지에 데웠을 때는 아까 그와 같은 악마와 같은 나타내는 물결정과 비슷하게 이렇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기도를 받지 않은 물은 이 형태가 거의 어그러지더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육각형으로 결정화되지가 않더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기도를 받은 물은 아주 아름다운 정육각형의 결정으로 바뀌더라는 것입니다. 이 두 장의 사진은요, 물이 빙결되어 가지고 결정화될 때 그 결정의 성장 과정을 표시하기 위해서 동일한 결정에 대하여 연속적으로 촬영한 것이랍니다. 아, 정말 참 신비롭기도 하고 놀라운 힘을 발휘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물이 어떻게 해서 우리 그 귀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저런 사랑이라는 감사하는 말을 돌려줬을 때 어떻게 저 육각형을 띨까, 참 저는 의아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험을 한번 해봤거든요. 이것은 다른 사람이 해놓은 그 양파 실험이었습니다. 2008년도에 8월 30일 날 이쪽에는 사랑이라는 글, 요 반대편에는 미움이라는 글을 써놓고 실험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8월 30일이죠. 그리고 9월 28일 약 한 달이 지난 뒤에 이 사랑을 많이 받은 양파는 뿌리가 굉장히 풍성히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근데 미움을 많이 받은 양파는 뿌리가 아주 조금밖에 형성이 안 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10월 18일 이 사랑을 많이 받은 양파는 엄청나게 뿌리도 왕성하면서 위에 잎사귀도 엄청나게 많이 컸죠. 근데 반대편은 미움을 받은 저놈은 <laughs> 아직 싹도 못 펴고 있어요. 뿌리는 거의 조금밖에 못 자라고 있고, 똑같은 물에 양파를 넣어놓고 실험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어느 날 직접 한번 실험을 해봤거든요. 2019년도에 12월 7일 날 좌측에 있는 것은 사랑 감사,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건 짜증화를 써놓고 저희 집사람과 제가 오면서 가면서 좌측에 있는 애들한테 참 아이고 사랑한다 이쁘다 이런 말을 많이 들려주기로 약속을 했고요. 반대편 애한테는 에이 더러운 놈아 나가 뒤져 이런 식으로 <laughs> 아주 나쁜 말을 많이 해줬던 놈이죠. 물론 이 두 녀석의 거리는 약 2m에서 3m 정도 띄워놓고 이 좌측에 있는 놈이 나쁜 말 못 듣게, 오른쪽에 있는 놈이 좋은 말 못 듣게 해가지고 실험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약 일주일 뒤에 사랑 감사를 많이 들려준 말은 싹이 벌써 한 3cm 정도 이렇게 나왔죠. 그런데 짜증화는 아직 그대로 있습니다. 뿌리도 보면 좌측에 있는 애 엄청 더 풍성합니다. 우측에 있는 애보다. 그리고 2주가 지났습니다. 뿌리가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컵이 작아가지고 페트병을 잘라가지고 이렇게 다시 양파를 올렸는데요. 좌측에 있는 애는 뿌리가 벌써 반 이상 내려가가 있어요. 근데 우측에 있는 놈은 이제 겨우 3분의 1 정도 내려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저 위에 초기 보면요, 우측에 있는 애들도 제법 컸죠. 저희 사람이 하도 이상해서 칼을 가지고 저 위에 애를 갖다가 그 위에 꼭지를 갖다 칼로 싹 잘라줬대요. 빨리 좀 일어나라고. 그렇게 한 결과 저만큼 자랐습니다. 만약에 칼로 안 잘라줘서 아직도 아마 거의 저렇게 싹이 나오지 못했을 거라고 확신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3주가 지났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굉장히 좌측인 애는 풍성합니다. 뿌리도 지금 반 이상을 넘어가고 있죠. 항상 아이고 이뻐라, 너는 너무 이쁘다, 야 인마 니는 나가 죽어 이 자식아 하고 <laughs> 계속 했던 것이거든요. 그리고 1월 4일 날 이제 근 한 달이 지났습니다. 사랑 감사를 받은 애는요, 뿌리가 거의 3분의 1 정도 왔고 잎사귀도 굉장히 풍성합니다. 근데 이 사진을 보면요, 뿌리에 있는 물 색깔이 이 사랑 감사를 많이 하고 이런 애는요, 물이 뿌에 변하기 시작했었어요. 그리고 물의 냄새도 양파 냄새가 상당히 많이 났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아까 오른쪽에 짜증을 내고 화를 많이 낸 이 양파 애는요, 물 색깔도 그대로고 물의 냄새가 나지 않았어요. 저는 그걸 보면서 뭘 알아차렸냐면요, 사랑이나 감사를 들려줬던 물은 우리가 세포의 혈액순환이 잘 되듯이 순환이 굉장히 잘 되는 것 같아요, 아마. 그래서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우측에는 그렇게 나쁜 말을 들려주니까 이게 물이 순환이 잘 안 되면서 그대로 있다 보니까 물에 양파 냄새도 안 나고 그런 것이 아닐까 이렇게 추측을 해보았습니다. 이와 같은 말을 들려준 양파가 이런 반응을 보이듯이 우리 사람에게도 똑같은 반응을 보인다고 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렇지만 모르긴 해도 우리 세포가 90% 물로 형성되어 있다는데요. 이 세포에게 좋은 말이나 선한 말, 긍정적인 말을 들려주고 물을 마신다면 이 감정이 그대로 전달되어서 우리 몸은 훨씬 더 좋은 영향을 받을 거라는 믿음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 생각이 변함이 없고 지금까지도 그렇게 실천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을 그냥 목말라 먹는 것으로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고, 물이 우리 몸 구석구석 돌아다니면서 주요 장기나 혹은 세포를 구성하는 요소가 된다면은 정말 오염되지 않은 깨끗한 물을 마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와 더불어서 이렇게 좋은 말, 선한 말, 긍정적 말 함께 들려줬을 때 우리 몸은 양파가 반응하는 것을 게임이 안 될 만큼 훨씬 더 좋은 쪽으로 반응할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물의 효능을 우리가 극대하고자 한다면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 어떤 마음으로 마시느냐가 정말 중요할 것이고요. 또 그 결과는 확연하게 달라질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내 몸에 들어온 이 암도 이겨낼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물에 관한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작은 참고라도 되었으면 참 좋겠네요. 우리 다음에 만날 때까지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laughs>